우리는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더 좋은 직업, 더 큰 집, 더 많은 돈, 더 완벽한 몸매, 더 멋진 관계를 원합니다. 지금 가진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불만족과 결핍감이 있습니다. 소셜 미디어를 통해 타인의 화려한 삶과 비교하며 자신의 삶을 초라하게 느낍니다. 하지만 진정한 행복과 풍요는 외부의 소유물을 늘리는 것만으로는 채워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깊이 이해하고 감사하며 사랑하는 능력에서 비롯됩니다. 먼저 불행하다고 느끼는 근본적인 이유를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타인과 비교하며 자신의 위치를 가늠합니다. 소셜 미디어나 대중매체를 통해 접하는 타인의 하이라이트는 우리가 가진 것의 가치를 평가절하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러한 비교는 대부분 불공평하며 자신을 불행하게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자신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을 보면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기 쉽습니다. 이는 끝없는 욕망의 쳇바퀴를 돌게 합니다. 현대 사회는 더 많이 소유할수록 행복하다는 메시지를 끊임없이 주입합니다. 이는 우리가 가진 것의 양에 행복을 연결시키고 끝없는 구매와 소유를 부추깁니다. 물질적인 소유나 사회적 지위 등 외적인 요소에 행복의 기준을 두면 내면의 만족감을 찾기 어려워집니다. 더 나은 미래에 대한 환상은 현재의 행복을 유보하고 미래의 불확실한 목표에 매달리게 합니다. 목표 달성 후에도 금세 새로운 더 나은 것을 찾아 헤매는 악순환에 빠지기 쉽습니다. 인간은 긍정적인 경험에서 오는 행복감이 시간이 지나면서 익숙해지고 무뎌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행복의 수준이 다시 기본점으로 돌아오게 만들어 끊임없이 새로운 자극을 찾게 합니다. 내면의 만족감을 키우고 지금 가진 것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사고방식의 전환이 필수적입니다. 건강하게 걸을 수 있는 두 다리에 감사합니다. 평소 당연하게 여기던 것들이 만약 없었다면 어땠을지 상상해보세요. 존재의 소중함을 더욱 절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감사 일기를 쓰는 것은 긍정적인 감정을 강화하고 행복감을 높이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내가 가진 것을 사랑하지 못하는 큰 이유 중 하나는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걱정 때문에 현재에 온전히 머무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순간의 오감에 집중하세요. 물건을 소유하는 것보다 새로운 경험을 통해 얻는 즐거움과 성장에 더 가치를 두세요. 경험은 사라지지 않는 소중한 자산이 됩니다. 자신이 가진 능력이나 상황이 고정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세요. 이는 지금 부족하지만 더 나아질 수 있다는 긍정적인 희망을 줍니다.
자신을 끊임없이 비판하고 부족하다고 느끼는 습관을 버리세요. 친구에게 대하듯 스스로에게도 따뜻하고 너그러운 태도를 보여주세요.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을 내려놓고 자신의 불완전함을 받아들이세요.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사랑하는 것은 자신의 약점과 결점까지도 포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음의 변화는 행동으로 이어지고 행동은 다시 마음을 변화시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적극적으로 말로 표현하세요. 진심 어린 표현은 관계를 풍요롭게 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순환시킵니다. 때로는 손글씨 편지나 진심을 담은 메시지로 감사를 전달하세요. 상대방뿐만 아니라 당신 자신도 행복감을 느낄 것입니다. 불필요한 물건들을 정리하고 버리는 것은 물리적인 공간뿐만 아니라 마음의 공간도 넓혀줍니다. 적은 물건 속에서 더 큰 만족감을 느끼는 미니멀리즘의 원리와도 통합니다. 당신의 옷장, 서재, 부엌 등을 다시 한번 둘러보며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의 가치를 재발견하세요. 오래된 물건에도 추억과 의미가 담겨 있을 수 있습니다. 거창한 여행이나 이벤트가 아니더라도 일상 속에서 소소한 즐거움과 아름다움을 찾아보세요. 좋아하는 음악, 맛있는 음식, 길가의 꽃 한 송이 등 작은 것들이 모여 큰 행복이 됩니다. 자신이 진정으로 즐기고 몰입할 수 있는 취미 활동에 시간을 투자하세요. 몰입하는 과정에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만족감을 느끼며 자신이 가진 능력에 감사하게 됩니다. 자신이 가진 것을 타인과 나누거나 봉사활동에 참여해보세요. 베풀을 통해 얻는 기쁨은 그 어떤 소유물보다 큰 만족감을 줍니다. 당신이 가진 긍정적인 에너지나 지식을 타인에게 나누어 주는 것은 당신의 존재 가치를 높이고 큰 보람을 느끼게 합니다. 타인과의 비교는 내가 가진 것을 사랑하는 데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소셜 미디어 사용 시간을 제한하거나 특정 계정을 unfollow하여 자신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정보를 줄이세요. 온라인상의 피상적인 관계보다 오프라인에서 진정성 있는 관계를 맺고 소통하는 데 집중하세요. 타인의 성공이나 사회적 기준에 흔들리지 않고 당신이 진정으로 추구하는 가치와 목표를 명확히 하세요. 당신만의 행복 기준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제의 나보다 오늘 더 나아졌는지, 조금이라도 성장했는지에 집중하세요. 타인과의 비교 대신 과거의 자신과 비교하는 것이 건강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내가 가진 것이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 때 그것을 불행의 원인으로만 여기지 마세요. 오히려 그 결핍감을 당신을 성장시키는 동기부여의 에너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것이 부족하지만 나의 노력으로 채워나갈 수 있다는 긍정적인 성장 마인드셋으로 전환하세요. 우리의 삶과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유한합니다.
언젠가는 사라질 것이라는 인식을 통해 지금 가진 것의 소중함을 더욱 깊이 깨달을 수 있습니다. 행복은 특정 목표를 달성했을 때 얻어지는 최종적인 상태가 아니라 매 순간의 삶을 경험하고 그 속에서 의미를 찾는 과정 그 자체입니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내가 가진 것도 언젠가는 변하거나 사라집니다. 이러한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현재의 순간을 온전히 감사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언젠가는 사라지겠지만 지금은 내 곁에 있다는 건 너무 고마운 일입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면 내 마음은 행복해집니다. 진정한 풍요로움은 은행 잔고나 소유물의 양이 아닙니다. 내면의 평화, 관계의 깊이, 지적 성장, 그리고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이 내면의 부는 어떤 외부 환경에서도 빼앗기지 않는 가장 견고한 자산입니다. 내가 가진 것을 사랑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여정입니다. 사회적 비교, 소비 지상주의, 그리고 끝없는 욕망은 우리를 결핍의 늪으로 끌어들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만족과 풍요는 외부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관점 전환과 꾸준한 행동 실천을 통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감사 연습을 통해 작은 것의 소중함을 깨닫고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며 물질적 가치 대신 경험과 내면의 성장에 집중하세요. 자신을 사랑하고 수용하며 타인에게 베푸는 삶을 통해 당신은 가진 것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소셜 미디어의 함정에서 벗어나 나만의 기준으로 삶을 바라보고 결핍마저도 성장의 동기로 삼는다면 당신의 삶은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과 행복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이 가진 모든 것, 사소한 것 하나까지도 사랑하기 시작하세요. 당신의 삶은 그 자체로 기적이며 당신은 이미 충분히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하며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